천문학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서 음... 산업화부터 뚫고, 자, 여기 산업구역 터 잡아놓고 어... 극장가 올리던 거 올리고 항만 사짜리. 자, 이거는 교토, 교토에 도착하는데 어... 감정사 찍지만 영묘 하나 올리고 싶은데 여기다가 할리카르나소스 영묘를, 잠깐만, 그러면은 마그누스를 수도에 보내고 교토, 그리고 핑갈라를 우르크 여기로 보내고, 자, 할리카르나소스 영묘 올리겠습니다. 과학 승리할 때 되게 중요한 원더 중에 하나라서 음, 때리고, 아, 예, 때리고 때려도 잠깐만, 이거를 일로 숨자 잡아내고 이쪽으로 여기에 하나 보내야 포위가 되는데, 자, 일단 이건 빼야겠네요. 빼고 <clears throat> 한 턴 후에 반란. 요거는 미리 이쪽에 일꾼을 보내놓자. 보내놓고, 자, 공성탑이 왔는데 턴이 몇 턴 남았냐? 여섯 턴? 아, 이거 그냥 밀어버릴까? 아, 이거 그냥 밀어버리고. 자, 어차피 선교사는 밟히지만 않는다면 <clears throat> 여기 개종시키면 되니까. 에리두 키시도 있고. 오케이. 아, 이거 밟아버리네. 아, 이걸 밟아버리네. 아, 이거를 와서 밟을 줄은 몰랐다. 그냥 때릴 줄 알았는데. 열아홉 턴 후에 반란. 그럼 키시까지 먹자. 키시. 아, 에리두를 좀 천천히 먹어야겠네요. 에리두. 얘 피 채우고, 얘도 피 채우고, 어... 자, 이거 진급 하나. 얘도 피 채우고. 한 마리는 잡아야 되는데, 어? 이미 황금기 채웠네? 그러면은 굳이 기다릴 필요 없지. 그럼 개종하느라 굳이 기다릴 필요 없이 치면 되겠네요, 그냥. 제임스 형 칠 점, 십칠 점, 십오 점. 음, 오케이. 여기 파자. 다음 과학자는 아인슈타인. 석유가 어디에 있으려나? 활성화. 선도학, 경제학. 오케이. 둘 다 괜찮네요. 석유. 이제 지도상에 석유가 보여야 되는데, 어, 일단 내 주변에 없어. 제 주변에 없네요. 여기가 석유가 왔네. 캔디 토론토 쪽에.
얘랑 평합까지 몇 턴 남았지? 세 턴. 다음 시대는 다섯 턴. 그러면은 키시까지만 개종시키고 그 다음엔 평합할게요. 게임이 끝나든 말든. 아니, 게임이 끝나든 말든이 아니라 시대가 끝나든 말든. 한 마리 여기다 집어넣어야겠다. 네 턴 후에 종료. 어, 석군병한테 맞는다고 죽진 않겠지? 야, 약탈할까? 십이. 이백칠십의 문화. 아니야. 약탈하는 것보다 그냥 기다렸다가 이제 수리하는데 시간이 더 걸릴 것 같아서. 어, 얘는 피가 안 차네. 아, 말자원이 없구나 이제. 아까 한국, 한국한테 말자원을 빌렸었는데 그 말자원이 없어졌네요. 그래서 피가 안 차네. 네 턴 후에 반란이면은 하나 집어넣고 성소. <clears throat> 아, 이거 먹으려고 했는데 아쉽구만. 아! 아, 하필 이거 그레이트 짐바브웨 또 뺏겼네. 프랑스한테. 오클랜드 여긴데 내가 먹으면 되지 뭐.
마무리. 에리두까지 먹으면은 보자. 사, 팔 이런 플러스 된다. 플러스인데 총독 하나 보내겠다. 기후. 얘를 일단 아라크 이쪽에 하나 보내고 죽어. <clears throat> 음, 오케이. 얘를 얘도 넘기고 얘를 붙이고, 자, 장군 붙이고, 전파 이 회 인구수 이유가 인구수가 육. 아, 이거 종교인이 또 뽑아야 되나? 음, 일단 보고 뽑아야 되면 뽑고, 어, 뭐 이 회면은 인구수 육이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삼십육 개, 이십구 개, 일곱 개. 프랑스가 그리고 과학도 높은데 다음은 프랑스 치겠습니다. 지금 뭐 빅벤 치고 난리 났는데,
만일 당신의 행... 외교에는 두 가지.
지금 뭐 빅벤 치고 난리 났는데, 대기, 얘도 대기, 너는 방어. 아이, 모르겠다 이거. 아, 하나 더 뽑아야 되나? 선교사? 사도, 선교사 하나만 더 뽑자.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하나만 더 뽑고, 여기에서 개척자 하나 살게요. 사서 얘는 이쪽에다 뽑자.
음, 이거는 에리두. 자, 진급 하나. 얘도 진급. 얘는 피 채우고, 피 채우고, 아발카심을 였다가, 잠깐만, 이게 중세시대 유레카였나? 르네상스였나? 중세시대랑 끝났는데, 르네상스를 만약에 유레카를 준다면은 천문학 이거 하나 줄 수 있는데, 어, 딱 기술이 하나 남아서 나중에 알, 알, 뭐야, 천문학 터트릴 때 아부알카심 써야겠네요. 그리고 아인슈타인이니까 캠퍼스 프로젝트 돌리고, 어, 잔지바르에 넣어도 이거 시대 점수 봤는데, 이거는 다음 시대 넘어가면은 견제할게요. 다음 시대 넘어가면. 그리고 할리카란 소스는 이것도 시대 넘어가면 벌목할게요. 이게 너무 욕심이긴 한데 뺏길 수도 있거든요. 할리카란 소스. 거절. 아이, 안 뺏기기 필요하지. 아, 누가 또 스파이 보냈구만. 아, 아이, 산업구역. 아, 땅굴을 써야 되는데. 아, 시대점수 아까워라. 아, 시대점수 낭비했네. 마르세유. 음, 이거는 뭐 어차피 피 한번 채워도 어, 그냥 세 명이서 점사하면 죽으니까. 아니, 종교인 하나 필요하네요. 필요하네.
찌르기. 방어. 음, 오케이. 이렇게. 어? 아, 석궁병. 아, 이 석궁병 엄청 나오네. 아, 막 짓는다 진짜. 야, 이 와중에 할리카르나소스가 안 뺏긴 게 신기하다. 자, 이번에도 황금기 왔고요.
배를 움직이는 것은
<clears throat> 왜 압토놈의 반란이냐 여기. 인근 경쟁 외국관. 아, 아마니. 아, 그냥 밀어버릴까? 시대는 생각하지 말고. 아, 밀면은 밀려고 하면 밀 수 있는데. 음, 전투 준비, 주화개혁. 주화개혁? 아, 고민되네. 나 프랑스를 칠 건데 이게 골드 펌핑이 엄청, 엄청 돼가지고. 아, 잠깐만. 증기의 심장박동. 이게 인접보너스 몇 짜리지? 이짜리. 일, 이, 여기가 이, 여기가 삼인가? 사. 음, 증기의 심장박동은 별로인 것 같고. 아, 고민되네 진짜. 이 두 개 주화개혁이랑 전투준비 중에. 아, 주화개혁 갑시다. 아니야? 돈, 돈이라도 벌어야지 이거.
할리카르나소스에 내 위로 크기를 파악하기 어려울 만큼 어마어마한 그 어떤 사라진 옛 그림자와도 비교할 수 없는 정교한 아름다움으로 가득 찬 무덤이 서 있다.
이순신. 진급 레벨 일 인 철갑함. 음, 철갑함이 거북선인가? 근데 이거 지금 안 밀면은 점사상이 죽을 것 같기도 한데. 아, 시대 점수 좀만 더 챙깁시다. 시대 점수 좀만 더 챙기자. 이미 여기다가 또 사절을 투입을 했는데. 아, 버텼어, 버텼어. 자, 아부알카심도 있어서 진급하고 아부알카심 효과 받으면은 또 풀피로 찹니다. 아, 스파이를 오케이. 야, 이거 진급 하나. 수능양용. 나도 스파이 하나 뽑아야 될 것 같은데. 마키아벨리즘이 하나 필요한다. 마키아벨리즘. 음, 성벽, 캠퍼스, 머스킷, 기사. 아, 철이 없어서 기사를 못 뽑네 또. 거절한다. 라가시는 알아서 터지게 냅두겠습니다. 수메르가 근데 암흑기가 아니네. 정상기네. 아, 일단 프랑스가 영웅기고, 하필 왜 또 프랑스는 영웅기냐? 암흑기면 얼마나 좋냐.
지금 제국군이 다 나왔으려나? 뽑으려면 뽑을 수 있거든요, 프랑스가. 과학도 높아서 제국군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제가 봤을 때 일,
예, 빼자. 빼고. 자, 지도제작 뚫었으니까 지구 한 바퀴 돌자. 일단 때려 놓을게요. 일단 때려놓고. 야, 점사 봐. 얘는 빼야겠는데? 다른 애 넣어야겠다. 아이, 왜 또 흰두개 퍼트리냐. 나 개종시켜야 되는데.
인류에 대한 신뢰를 저버려서는.
아마 다음 턴 되면은 개종 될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버텨보자. 한 번만. 너무 오래, 오래, 뭐야. 너무 멀리 왔어. 난마돌. 아, 그리고 잔지바르에 사절을 넣어서 시대점수 받고. 야, <laughs> 진짜 석공병마 엄청 뽑네. 야, 씨, 뭔 석공병마 계속 뽑네.
화약이 전쟁에 가져온
제발 개종 좀 되라. 어, 내가 여기 개종 시켰었나? 아, 대중 종교가 안 뜨는구나. 아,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음. 얘 개종이 안 돼서 그런가? 아, 진짜 한 턴만 버티자, 한 턴만. 미치겠네. 개종 <laughs> 왜 이렇게 안 되냐? 아까 그 흰 주교 때문에 그래. 아, 밟혔네. 아, 그냥 미련 없이 밀어버릴게요. 시대 점수 이 점 때문에, 아, 질질 끌리느니 그냥 밀어버리자 빨리. 짜증난다 이거. 확실히 하자. 마무리. 일곱 턴 후에 반란? 아, 프랑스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자, 일단 수메르랑 평합할게요. 오케이. 이렇게 평합하고, 자, 바로 이제 바로 얘네 칠 준비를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어 이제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이게 왜 이렇게 주는 방어 높냐? 제국군이 있을 것 같은데. 핑갈라, 교토, 교토, 교토 해놓고 마그누스를 어 에리두, 음, 야, 이거 총독 때문에 마이너스가 엄청나네. 보자, 이러면은 플러스지? 네, 총독 보냈고. <clears throat> 에리두도 떨어져 있는데 이것도 올라가고, 어, 키시 여기가 급하네. 여기에 총독 하나 보내야겠다. 마그누스 량, 빅토르 핑갈라 네 명인데 핑갈라는 여기 보내고 있고, 하나 둘. <clears throat> 그러면 량을 저기에 보내야겠네. 얘를 어 키시에 넣어놓고 <clears throat> 이제 프랑스 칠 준비를 해야겠죠? 프랑스 칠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음...